오늘은 카요 페리코 서바이벌이라는 신규 작업을 가져왔다. 그 전에 레거시 공개 세션 근황부터 살펴보자면,
응, 답이 없다. 이따구로 생긴 친구가 또다시 세션을 점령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우리 준식이를 모르는 세상 물정 모르는 까마득한 친구에게 시범을 보여줬다. 그렇게 그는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
그는 갔다. 그의 이름을 절대 함부로 놀리면 안 돼. 내가 볼 땐 오늘 절대 못해 아니 안해. 갈수록 어째 더 심해지는 것 같냐?
절대 할 짓 없어서 하는 거 아니다. 신규 작업이 나왔길래 한번 찍어 먹어봤다.
딱 보니까 견적 나오네요. 언데드를 처치하면 되네.
미쳐버린 샷발의 좀비들은 숨을 쉬지 못했다.
보니까 페리코 여행객들이 좀비가 됐네. 이 새끼 뭐야?
새끼 뭐야?
왜 안 죽어?
미사일로 제껴도 라이플로 갈겨도 돼지지를 않는다.
해치웠나?
이 새끼 불사신이다.
에이 씨부레 모르겠다. 죽어. 이게 뭐야?
아무튼 카운트 치는 방법을 얻었다.
여긴 개도 좀비가 되네. 이 자식들은 어디서 자꾸 나오는 거야? 왜 안 죽니? 아, 이놈이네. 내가 개목줄 알아 그랬지. 이 새끼야.
그렇게 쓱싹 정리해서 일 라운드를 아주 이지하게 끝냈다. 이 라운드도 아주 쉽게 클리어해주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다.
이거 레포데 아니냐?
차를 타고 가다가 고장나는 이런 전개는 어딜 가나 똑같은 것 같다.
멧돼지 누가 풀어놨냐? 뭐야 저건? 안 되겠다. 미니건으로 조져야겠다.
신기한 좀비들이 여럿 나오는 모드인 것 같다.
아, 안 돼. 새끼야.
원펀치 쓰리강냉이.
이젠 하다하다 분신술도 쓰네. 나루토냐?
影分身の術。
광견병 걸린 자식들도 해치워주고. 이건 또 뭐야? 방구탄질이네.
그렇게 좀비들을 다 처치한 것 같은데 독가스는 없어지질 않고 라운드도 종료되지 않는데.
뭐가 남은 건가? 이걸 쏘는 거네.
응, 아니었다.
쏘면 사라지는 줄 알고 착각하는 바보 자식.
캐리, 또 차를 타고 가네. 설마 또 고장나는 거 아니지?
응, 맞다.
이런 바보 같은 자식. 뭐야 뭐야, 갑자기 뭔데?
시야 방해까지 해버리는 아주 주옥 같은 좀비도 생겨났다.
좀비 주제 리듬 타고 자빠졌네. 아, 취한다.
그렇게 리듬에 미친 좀비까지 마스터했다.
오 씨발, 살려줘.
Oh shit, I'm sorry.
또 이동하네. 이럴 거면 처음부터 타임 마드라.
놀랍게도 세 번째 고장이다. 완전 또라이다. 십 라운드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와, 무슨 저거넛 좀비야. 저거너트 입고 좀비한테 물린 거면 얼마나 뱅진인 거야. 네. 와우, 우씨 개많네. 드디어 찾았다. 방구술사.
이제 모든 좀비들의 약점을 찾았다.
다 뒤졌어. 이 자식이 혼나볼래?
끝끝내 십 라운드에 도착했다. 시작부터 저거넛 좀비로 끝날 때까지 저거넛만 오지게 나오기 시작했다. 그렇게 끝나게 되었다. 다음 스테이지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뜨면서 떠날지 계속 이어갈지 정할 수 있었다.
응, 안해.
십만 달러나 주네. 응, 안해.
미션 성공해서 티셔츠까지 얻었다.
무슨 티셔츠인지 볼까? 음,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장난 똥 때리나? 이게 뭐야?
Bye. Enjoy your purchase.